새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중한 만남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다섯 번째 만남까지 잘 따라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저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주제로 교회 공동체와 신앙생활, 바로 대봉교회에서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유지하면 좋을지 짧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만남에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만남을 위해서 몇 가지 교회 생활에 대한 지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움직여질 때 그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생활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예배 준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소중한 만남이요, 대화요, 소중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약속의 시간이고 약속의 장소에 나갈 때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예배를 준비해야 합니다. 예배 준비는 시간 관리부터 복장과 성경책, 헌금을 비롯한 예배에 필요한 모든 부분을 포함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지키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함께 고려하셔서 하나씩 하나씩 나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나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드리는 그런 연습과 훈련의 과정을 이어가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복장입니다. 일주일 동안 가장 깨끗하고 단정한 옷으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려하거나 비싸거나 이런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그런 옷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으로, 예쁜 것으로 그렇게 올려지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그런 옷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복장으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쳐서도 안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간 지키기입니다. 대봉교회 예배는 약 십 분 전부터 찬양으로 시작됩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최소 십 분 전에는 좌석에 앉아서 기도와 찬양으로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차 질서 준수입니다. 주차위원들의 안내에 적극적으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운전자가 모르는 주차장 상황은 주차위원들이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주차 질서는 교회에 충분한 적응이 된 이후에도 꼭 지켜야 할 중요한 신앙생활 원칙입니다. 당연히 함께 지켜주시면 여러분에게 수월하고 또 원활한 그런 예배 시간이 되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전화기 사용입니다. 전화기가 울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배 시작 전에 소리를 진동으로 바꾸어 주시거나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배 중에 전화와 문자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예배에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주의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인사입니다. 성전에서는 가볍게 목례로 인사를 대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눈이 마주치면 가볍게 목례해 주시면 서로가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함께 신앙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봉교회는 소중한 만남을 지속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전까지 대봉교회는 알파를 통해서 그런 소개를 하고 또 신앙의 정착을 위해서 움직여왔는데, 여러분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신앙의 깊이를 더해가기를 소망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사무실 또는 전담 교육자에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대봉교회 영성훈련이 있습니다. 상반기, 하반기 각각 그 주수에 따라서 과정을 개설하고 교회의 부교육자 목사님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각 학기마다 개설되는 그 과정들을 한번 참고해 보셔서 이 그룹을 통하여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만남을 지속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이죠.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하는 양육교사는 여러분의 정착을 위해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또 여러분이 속해야 할 목장과 선교회, 전도회 그분들을 미리 연락해서 만남의 자리를 만들어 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여나 많은 사람을 소개해 줄 그런 기회가 생겼을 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양육교사가 이런 부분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담당 교육자인 저도 깜빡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일부러 놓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니 실수를 양해해 주시고 여러분이 궁금한 신앙적인 질문들과 교회 생활에 궁금한 모든 것들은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함께하는 이 새교우부실은 여러분을 위한 자리입니다. 문을 열었을 때 교회에 오래 다닌 사람들이 있어서 부담스러워 못 들어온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집이라 생각하시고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함께 해주시고 새교우부에 있는 우리 부원들과 인사하시고 우리 부원들은 여러분들을 언제든지 만나려고 준비하고 있고 약간의 다과를 준비하여 여러분과 소통하며 여러분에게 문자하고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매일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만남을 놓치지 마시고 소중한 만남, 바로 여섯 번째까지 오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려는 그 간절한 마음을 받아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셔서 하나님을 믿는 깊은 신앙을 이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양육교사를 통해서 아니면 새교우 부원의 부원들의 안내를 통해서 우리 교회의 여러 건물들을 소개받으시고 각 교실마다 어떤 모임이 있는지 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한번 보시면은 아, 대봉교회가 이런 교회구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가 어떤 교회구나라는 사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은혜가 날마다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새교우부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을 알고자 이제 육 주 과정까지 마쳤습니다. 하나님, 이곳에 함께한 우리 새교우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대화하며 이제 하나님과 남은 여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며 그 약속의 내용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봉교회를 통하여서 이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이 교회 역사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적응하는 일이 쉽지 않을 터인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사람 때문에 힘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붙들고 신앙에 깊이 뿌리 내리는 우리 새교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교우를 위하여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